미국의 4대 캐년 극강의 아름다움. 미국의 4대 캐년은 각각 독특한 생성 과정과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. 먼저 그랜드 캐년은 아리조나주에 위치하며 약 600만 년의 세월을 거치며 콜로라도 강에 의해 형성되었고 길이 446km, 깊이 1857m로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층의 암석이 아름다운 색상으로 겹쳐져 있어 일출과 일몰 시 특히 장관을 이룹니다. 브라이스 캐년은 유타주에 있으며 독특한 후두 HOODOS 형태의 석회암 기둥들이 특징입니다. 이 캐년은 약 2천만 년 전 화산 활동과 침식 작용으로 형성되었으며 화려한 주황색과 붉은색의 기둥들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. 자이언 캐년은 또 다른 유타주의 보물로 거대한 절벽과 협곡이 어우러진 경관을 자랑합니다. 약 2억 년 전 이 지역의 다양한 지질 작용으로 인해 형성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엔틸로프 캐년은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협곡으로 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경치로 유명합니다. 이처럼 미국의 4대 캐년은 자연의 경이로움과 독특한 지질학적 특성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들입니다.